저는 성민규 유튜브에
돈은 금고에 있어.
뻥 민규입니다.
어느 은행이요?
오늘은 한번 포켓몬 포켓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하나 없는 거는 이 라티아스가 뽑혔습니다. 대박이죠?
의원이 뭔 소리야?
전설의 포켓몬 있죠?
돈을 인출할 수 있는
야, 백냐, 왜 그래?
비밀키가 숨겨져 있어.
좋아요. 오늘 한번 포켓몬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
첫 번째로 라티아스 뽑혔고요. 라티아스가 뽑혔어. 자, 다음 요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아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어디로 뜯는 거야? 아, 이쪽이구나. 어, 나와라. 어, 이거는 푸푸린 진한데, 이게 치료 그거, 치료 의사 같은 거 나왔고요.
그 사람한테 전화해서 그대로 돌려달라.
자를
음, 나왔고, 그 다음 포켓몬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아니, 그보다 떡볶이를요.
그걸 가져왔어.
자, 이 녀석은.
어디 있어?
오, 지안크로다일.
근데 나 정말 필요하는 거 알지?
지안크로다일. 지안크로다일. 두, 세 번째 포켓몬. 지안크로다일입니다. 어?
By immortal gods of war.
마지막 네 번째 팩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화면을 보고 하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아우!
서연이 엄마예요. 아기 짐 때문에
어우, 칠각참이 나왔네요.
인펀트로 짐을 내리고 연하는 마트
으흠.
인펀트 수술.
가끔 가끔 나는데 크게 신경 안 써요.
빗물에
칠각참이 나왔네요.
깨끗이 톡톡 뿌리는 새살이 솔솔.
이렇게 네 명의 포켓몬 피규어가 끝입니다.
믿음이 가요.
저는 성민규 유튜브의 민규였습니다. 그럼 다음 주말도 잘 보내십시오.